So in line with your pragmatic policies, you've recently uh, appointed J Y P from J Y P Entertainment. I'm sure he'll do a really good job. He's not afraid of opening doors.
그래서 이러한 그 결정이 한국 그 문화를 해외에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겠다는 신호인 것인지 어, 여쭙고 싶습니다.
그 새로운 정부의 산업경제 정책을 이제 자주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핵심 중에 하나가 문화산업, 문화산업을 키우는 겁니다. 문화산업. 박진영 씨는 대중문화, 대중문화교류위원장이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고, 어, 기존에 있던 문화예술 창달을 위한 문화예술위원회, 이런 건 별도로 실제로 계속 활동할 겁니다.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여러 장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문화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최근에 이제 이게 문화, 대한민국 문화 역량이 각광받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어, 한두 가지가 아니죠. 예를 들면 팝, 드라마, 영화뿐만이 아니라 뭐 뷰티, 푸드. 저는 그 마지막 최종 단계는 결국은 저는 민주주의라고 봐요. 어, 대한민국의 문화 역량을 산업으로 발전시켜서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살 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, 박진영이라는 사람이 그 측면에서 아주 뛰어난 기획가예요. 다행히 맡아주시겠다고 했는데, 거기는 주로는 문화의 산업화, 문화의 그 글로벌 진출, 거기에 주력하게 될 거고, 국내 문화예술 창달 지원은 뭐 또 다른 영역에서 맡게 될 겁니다.